Shema Israel, Lord our God, the Lord is one. Praise be the name of His glorious sovereignty forever and ever. Amen.
아멘.
Baruch atah Adonai Eloheinu melech haolam asher kiddushanu bemitzvotav vetzivanu laosok bedivrei Torah. Blessed are you, Lord our God, King of universe, who sanctified us with his commandment and commanded us to engross ourselves in the word of Torah. 만왕의 왕, 만주의 주를 송축하고 찬양합니다. 지난 십 주 동안을 우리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해주시고 주님의 지시하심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시고 행할 수 있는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 이 시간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예슈아 하마시악 우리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늘 이 끝 강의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치오니 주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셴 예슈아 하마시악, Prince of Peace and Coming King.
아멘.
아멘. 할렐루야. 벌써 십 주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번 주일 계속해서 떠들고 있는 뉴스거리와 함께 오늘 토라속에 계시된 예슈아의 열 번째 강의를 어, 하게 되는데, 지난 금요일 날 강의 끝나고 난 뒤에 제가 마지막 강의는 redemption, 이 redemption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뿌리를 공부하는 목사님들은 언제나 주의 오심의 그 redemption, 완전 redemption입니다. 이 계획을 머릿속에 늘 들고 있어야 돼요. 그 제목하고 그 다음에 에서와 야곱의 투쟁, 이 두 가지를 딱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주일날 저녁에 뉴스가 터지면서 이번 내내 미국의 숙적인 이 오사마 빈라덴, 유비엘이라고, 유비엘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 야곱과 에서의 다툼으로 어, 강의를 어, 결정을 했는데, 여기 표지를 보면은요, 여기 보니까 Hiding in the plain sight, 뭐 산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도심에 숨어 있어서 이번에 죽게 됐는데, 여기 보니까 Navy SEALs, 이번에 특공대 그 이름을 Navy SEAL라고, S E A L S. 이게 무슨 약자냐면은 Sea, 바다도 가고, 그 다음에 Air, 비행기도 타고, Land, 탱크도 타고 하는 특수부대입니다. 그래서 이걸 Navy SEAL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미국 정부가 성공적인 이 오사마 빈 라덴의 사살을 계기로 해서 지금 전략을 바꿉니다. 특수부대 요원을 아주 강화하는 계획을 지금 이미 착수하고 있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오늘 이 주제를 공부하기 위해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 두 국민은 어, 지금 야곱과 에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백만 불 현상금을 걸었는데 누가 타지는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어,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를 보는 게 사람 보초가 섰는데 얼마나 사람 키 두 배의 철문에다가 또 이 성벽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 아보타바드에 있는 그 오사마 빈 라덴 이, 이 compound가 지금 세계에 주목이 되고 있어가지고 적당한 시기에 모든 조사를 끝나고 난 뒤에는 저도 어, 부셔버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laughs> 그 성지가 될 가능성이 많고, 그래서 여기에 또 이 정문이 있는데 그 안에 어, one million 달러 이상의 compound인데 들어가 보니까요, 칠 세기의 생활을, 칠 세기. 그러니까 이 이슬람, 이슬람이 칠 세기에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이, 어, 이것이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여기, 어, 게이트 국무장관, 아, 국방장관이 있고, 파네타 씨아이에이 국장이 있고, 여기 안보 수석이 있고, 힐러리 국무장관이 있고, 이, 이분들이 이제, 에, 그 소식을 듣고 아직도 미궁에 쌓여있는 소식, 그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히브리 뿌리를 공부하는 모든 주의 종들은 아, 반드시 이, 이번 오사마 빈 라덴에 대한 그 사건을 세상의 사건으로 끝나면은 보통 사람이 됩니다. 적어도 주의 종들은, 또 히브리 뿌리를 공부하는 주의 종들은 시각이 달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에서나 혹은 일반 뉴스나 텔레비전에서 없는 이 사건을 우리는 토라를 중심으로 정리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마지막 강의가 아마 저에게도 또 여러분에게도 마지막 때에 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왜 오사마 빈 라덴이 미국을 그렇게 미워하고 구일일 사태를 저질렀는가? 그 뿌리가 반드시 밝혀져야 돼요. 그러나 정부에서는 이걸 발표하지 않아요. 이 뿌리를 발표하면은 정면 충돌이 돼요. 왜냐하면 이것이 진짜 원인이기 때문에. 제일 첫째는 유대인 증오입니다. 이 오늘 이 말씀 보니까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 복중에서도 나누이리라. 나누이는 운명입니다. 그래서 미워합니다. 그 다음에 미국이 유대인을 도와서 팔레스타인 땅을, 자기네들의 땅을 뺏어가지고 유대인들이 들어와서 거기에 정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모슬렘을 공격한 이유가 나인 일레븐 사건의 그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반유대주의가 깊숙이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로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나인 일레븐 공격 시에 그 하이잭한 그 테러 분자들이 그 건물을 때리기 직전에 무슨 소리를 치면서 어, 그 건물을 폭파했습니까? 알라신을 자기네들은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바룩 하셴, praise the Lord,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하듯이 알라 신을 찬양을 하면서 그 비행기가 건물에 꽉 부딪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알라 신보다 강한 신을 우리가 의지하지 않으면은 이 전쟁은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들이 알라의 신을 믿고 공격을 했기 때문에 알라 신보다 강한 예슈아를 우리가 전적으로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사실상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독립을 해가지고 이제 이번 주에는 독립기념일입니다. 독립기념일입니다. 그런데 이 오사마 빈라덴이 공식적으로 자기가 미국을 공격한 이유를 설명할 적에 땅 문제입니다. 땅. 여기 보니까 The creation and the continuation of Israel is one of the greatest crime, and you are the leader of this crime. 자기네 땅을 뺏어서 유대인들에게 넘겨줘가지고 거기에 정착하게 한 그 죄가 가장 큰 죄래요. 이게 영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뉴스는 보통 뉴스에서는 한 번도 제가 아직 듣지를 못했어요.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여기 피아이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세상을 볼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요. 자기네들이 진짜 모세의 문하생이요, 모세의 유업을 입을 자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토라를 유업으로 받은 자이다. 굉장합니다. 이건 이 말씀 보세요. 여기 보니까 It is the Muslim who are the inheritor of Moses. 우리가 모세의 진짜 유업을 이을 자다. 그 다음에 inheritor of the real Torah. 토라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가짜 토라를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면은 진짜 토라를 가지고 공격하는 길밖에 다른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토라가요, 얼마나 이 참 이 마지막 때 우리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 사건을 통하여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이것을 상기시키고, 여기 보니까 The American people are the ones who pay the tax which fund the planes that bombed Afghanistan, the tanks struck destroy our home in Palestine. 우리의 집인 팔레스타인을 공격했기 때문에 미국이 범죄자다. 그래서 계속 우리는 어, 너희를 공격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만약에 오사마 빈라덴이 편지를 보낸 겁니다. 만약에 미국이 오늘이라도 모슬렘을 받아들이고 이슬람을 국교로 정한다면은 그때부터 나는 공격을 그치겠다 그랬습니다. 굉장합니다. 여기 보니까 If American were to accept Islam as their religion, 국교로 이슬람을 받아들이면은 여기 보면 then stop your operation lies, 뭐 여기 보니까 then would have stopped. 테러 행위를 그치겠다. 이게 얼마나 참 영적인 문제입니까? 그러나 일반 뉴스를 통해서는 볼 수가 없죠. 그러나 교회는 달라야 돼요. 그 다음에 성도들 뿐만 아니라 주의 종은 달라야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이 배경하에 오늘 히브리관점에서본 빈라덴의 사살에 관한 말씀은 야곱과 에서의 투쟁입니다. 그래서 이 종말에 이 토라는 야곱과 에서의 투쟁이 전 세계의 분쟁으로 이끌어진다. 이것이 성경이 예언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성경의 기초가 되는 토라를 바탕으로 생각해 볼 때 지금 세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가를 가장 정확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메시지를 준비하는 가운데 오랜 세월을 지켜본 성경을 했던 유대인 토라 전문가들의 연구를 어 제가 그 참고문으로 어 보기는 좀 힘들지만은 그래도 페이지 수하고 이것을 제가 첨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종말론의 원칙, 마지막 때 원칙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을 마지막 가서야 이렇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종말을 고하셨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제가 이 강단에서도 누차 이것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토라의 필요성이요, 토라의 역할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구 절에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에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래도 이 전도서의 말씀도 보니까 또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전도서 일 장 구 절에 이미 과거에 야곱과 에서가 그렇게 투쟁했던 일들이 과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에 다시 있겠고.
또 이 믿음의 선조들의 모든 지나간 일들은 후손들에게는 예언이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 뿌리의 회복이 시급합니다. 여기에 보니까 람밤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제 히브리 뿌리를 공부하면은 이제 유대인들의 문헌을 여러분들이 볼 기회가 많습니다. 이 람반은 상당히 권위가 있는 유대인 토라 학자입니다. 이분이 아, Commentary on Torah 백육십팔 페이지, 백육십구 페이지에서, 어, 백육십구 페이지에서 과거 선조들에게 있었던 일이 후손들에게는 징조가 된다. 그래서 이 토라 자체가 비유가 됩니다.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 내 백성이여 내 토라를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말을 발표하리. 그러니까 토라는 실제 인물들이 실제 겪었던 모든 일들이 후손들에게 징조가 되고 이것이 또 비유가 된대요. 그래서 토라는 앞으로 일어나게 될 종말의 비유요, 거기에 숨겨진 비밀이 이제 우리가 토라를 공부하면서 하나하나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때의 계획이요, 또 이것을 깨닫는 자는 앞을 볼 수 있는 눈을 얻게 됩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사 절에 우리가 이를 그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자손들에게 숨기지 아니했다. 여호와의 영예와 그 능력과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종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후대 Strong number 공삼일사 삼백십사에 보면은 아카론, 아카론, 알렙, 켓, 아, 레이시, 밥, 그 다음에 눈에서 아카론, 이것이 마지막 종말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히브리 말로 종말을 뭐라고 그러냐? 아카론. 그리고 지금 우리 세대는요, 성경의 과거에 있었던 사건들이 엄청나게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야곱과 에서가 과거에 투쟁한 사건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의 본문 말씀으로 채택이 됐는데, 이게 보니까 ArtScroll 베레시트, 베레시트가 창세기죠. 창세기 주석에도 나옵니다. 이게 야곱과 에서의 투쟁이 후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ArtScroll, 이거 책 출판사 이름입니다. 토라 주석에 의하면은 두 국민, 두 민족, 두 족속은 한 정부 밑에서 같이 사는 사람들의 왕국을 의미하며, 두 왕국은 이념적으로 영원히 서로가 맞지 않고 이질적이어서 절대로 융화되고 섞어질 수 없는 외진 것으로 해석합니다. 평화가 있을 수가 없어요. 중동 평화요?
그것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 우리는 이 토라를 통하여 절대 두 국민이 섞여질 수가 없어요. 얼마나 섞이기 힘들면 뱃속에서부터 쌍둥이가 나오는데 서로 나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어머니 태중에 쌍둥이가 가까워질 수, 그만큼 가까워질 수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때부터 나뉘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에서와 야곱의 투쟁이 이 마지막 때 종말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영적 눈을 이 토라를 통하여 보도록 이렇게 인도를 해주시는데, 이 미드라시 하가돌에 의하면은 에서의 후예인 에돔의 왕국과 야곱의 후예인 다윗의 왕국으로 쫙 갈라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다윗의 왕국을 이 에서의 왕국이 에돔 왕국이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 탈무드에 의하면은 이 두 왕국은 동시에 강국이 될 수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한쪽이 강하면 다른 한쪽이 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이 약하면 한쪽이 강하고, 한쪽이 강하면 한쪽이 약하고, 두 개 다 약해질 수가 없고 두 개 다 강해질 수가 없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지난 이천 년 동안 인간의 역사를 통하여 살펴보면은 에서의 왕국은 다니엘이 본 네 번째 왕국인 로마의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충만하고 강성했던 반면에 야곱의 왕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대장이 와가지고 성전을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나라를 잃어버려가지고 전 세계의 야곱의 족속들이 흩어집니다. 방랑생활합니다. 피난생활합니다. 그래서 이걸 엑자일이라고, 엑자일, 포로생활. 뿔뿔이 흩어져서 열 지파는 어디로 갔는지 알 수도 없어요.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야곱의 자손들이 흩어졌는데 칠 세기 정도에 보니까요, 이 마호메트가 얼마나 번성을 하는지 몰라요. 이 오사마 빈 라덴이 이 식구들이 뭐 오십 명 이상이래요. 식구들이 많아요. 그 디엔에이를 어떻게 알았는가? 어? 그 빈 라덴의 그 디엔에이를 알려면 머리카락을 뽑든지 뭘 해야 되는데 어떻게 알 수 있었는가 물어보니까 그 어머니 그걸 확보를 했대. 그래서 매치를 해가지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확인이 돼서 디엔에이가.
그래서 이 이슬람 세력들이 얼마나 번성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에스겔서 이십육 장 이 절에 보니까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을 쳐서 이르기를 아하 좋다. 만민의 문이 깨어져서 내게로 돌아왔다.